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운스볼 챌린지 탁구공 하나 가지고 두 명이 팀을 이루어서 할 수 있는 게임을 하겠습니다. 물론 일 대일 배틀도 됩니다. 근데 아이들 또 정직 뭐 이런 게 좀 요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둘이 팀을 이루어서 하는 게임으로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저쪽에 두 명, 이쪽에 두 명. 자, 그러면 어, 한 사람부터 하는데 이 앞에 사람은 이 공을 머리 위쪽에서 이거를 떨어뜨려 줍니다. 자, 시뮬레이션을 보여준다면 이게 바닥에 맞고 올라갈 때 이 선생님이 한 옆으로 갔죠? 그때 카운트가 하나가 돼요. 그럼 또 맞고 올라오면 둘, 셋, 넷, 점점 이제 낮겠죠? 낮아지다가 이렇게 손에 맞았다. 그럼 그 전 것까지만 카운트가 됩니다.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은 팀게임이지만 각자 개수를 한번 해볼게요. 준비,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홉 개.
아홉 개.
야, 대단한 숫자입니다. 예. 자, 아유, 이 겸손한 게임이라서 자, 따라쳐야 됩니다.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되게 지저분하게, 예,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게 맞을 줄 알았는데 안 맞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되네요. 자, 저는 한 열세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자, 한 번만, 예, 지저분하니까 한 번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한 번씩 바꿔서.
바운스볼 챌린지.
예, 바운스볼 챌린지. 자, 한번, 자, 거, 좀 걱정되는 게 교실이나 강당 바닥이 저희 학교는 신설학교라 바닥이 매끈매끈하잖아요. 근데 아이들 바닥 상태 보고서 잘못하면 가시 박히죠. 그래서 어, 테이블 위에서도 할 수 있는데 테이블은 아주 넓은 거 그런 데서만 한번 도전해보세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열하나.
열하나.
한 열 개 넘으면 잘한 거예요. 예, 예. 저 아까 열세 개 했, 열 개 했습니다. 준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이거 계속 이상하네? 손이 뭐가 잘못됐나 안 맞고 지나가네요. 하여튼 뭐 이것도 제가 이쪽에 소질이 있나 봐요. 생활의 달인에 전합시다. 자, 바운스볼 챌린지 게임이었습니다. 꼭 이 게임도 한번 해보세요. 화이팅!